이제 바이블 타임의 순서가 에스겔서인데 본문을 보기 전에 우선 이 에스겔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에스겔서는 바벨론 2차 침공 때 두 번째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에 의해서 쓰여진 그런 선지서입니다. 주제는 유다의 영광과 상실 그리고 회복에 관한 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겔의 이름 자체가요, 하나님이여 강하게 하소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더불어서 절대적인 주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겔서는요, 전체적으로 크게 네 부분 나눠집니다. 보통 다른 선지서들이 시간적으로 이렇게 쓰여지는데 에스겔서는 주제별로 이게 쓰여지게 됩니다. 크게 네 가지 주제를 갖고 쓰여지는데 맨 앞에는 에스겔서의 소명에 관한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유다의 심판에 관한 그런 내용이 있고, 세 번째로는 열방에 관한 심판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주제로 이렇게 주제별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0장의 말씀은 유다의 심판에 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들은 이 유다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의 죄의 현실에 대해서 아주 철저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뭐 여러분 이제 오늘 또 읽어보시기도 하시고 또 어저께도 읽어보셨을 텐데 쭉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0장 이전에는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에스겔서를 읽을 때 오늘날 뭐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읽으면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인데 이러한 심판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까 그렇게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주어진 구원은 인간의 죄나 허물로 인해서 취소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나는 어떠한 죄를 짓더라도 나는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 방종의 태도는 이건 결코 적합한 모습이 아닌 거죠. 오히려 그런 식으로 죄를 합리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아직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오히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사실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언제나 영적으로 넘어질 수 있는 영적인 공격이 있는 세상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 있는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바로 서지 않으면 언제나 넘어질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루에 3번 기도했습니다. 또한 금식을 정해진 시간에 항상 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집회는 항상 참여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종교적으로는 철저히 자기를 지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영적인 위협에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지 않고 주님을 붙들지 않으면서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유혹하는 죄의 공격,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며 막을 수 있을까? 우리 에스겔서를 통해서요, 분명히 그런 죄된 현실을 우리가 분별을 하고 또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그렇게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놓치지 말아야 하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에스겔서 들어가면서 이 에스겔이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심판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하면 이것이 얼마나 큰 영적인 위기인지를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지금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없어요. 매 순간 불평만 있고 또 행복하지 않은 마음만 있고 불안한 마음만 있고 또 걱정스러운 마음만 있고 그런 마음만 지금 가득 차 있다면, 그러면 내가 지금 큰 영적인 위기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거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강해지면요, 세상을 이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만유를 주관하시고 만유를 통치하시고 또한 인생의 모든 일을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붙잡으면. 근데 영적으로 위기가 생기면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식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요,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 향해서 심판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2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숯불을 두 손에 가득 움켜가지고 예루살렘 성읍 위에 흩으라고 명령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요, 예루살렘 성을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으로 철저히 거룩하게 여겨지던 그런 곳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그곳부터 불로 응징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 말하는 거죠. 마땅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사람들이 영적으로 타락했다면 다른 누구보다 그것부터 징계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 세상을 징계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것은 저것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것이 저것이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을 심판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이 뭐 여기보다 뭐 더 악하기 때문에 여기하고 비교해서 다른 의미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내면을 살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면. 그래서 우리를 때로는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타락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입으로는 예수 믿는다고 말해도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안에서 성령님께서 매순간 역사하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를 새롭게 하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는 때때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임하기 전에 성령의 불로 우리 마음에 있는 더러운 행실과 죄를 태워버려야 한다는 거죠. 멸망이 아니라 갱신을 위해서 성령의 불을 사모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데 9절부터 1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12절 한번 보세요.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꽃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그 그룹들의 바퀴의 둘레는 다 눈이 가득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9절부터 쭉 이제 말씀을 쭉 보게 되면 바퀴와 그룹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바퀴는 하나님의 사역과 능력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에스겔서는요, 이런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멈추지 않고 움직이고 있는데 네 바퀴와 그 바퀴의 둘레 눈이 가득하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퀴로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이 어느 곳도 예외 없이 자유롭게 운영하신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느 곳도 다 가신다. 어느 곳도 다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곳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퀴 둘레 뭐가 있습니까? 눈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경우 있잖아요. 우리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지만 내 안에 죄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죄된 부분은 숨기고 싶단 말이죠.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이 모르셨으면 좋겠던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곳까지 찾아가서 다 우리를 보신다는 거예요. 다 우리를 보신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눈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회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눈이 보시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삶을 속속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속속들이 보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갱신은 바로 누구에다 감추고 싶은 그 부분부터 우리가 내려놓지 않는다면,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용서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을 완전히 멸하길 원하지 않으세요. 이 에스겔서 결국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은 징계하세요. 택하지 않은 백성들은 멸망시키더라도 택하지 않은 백성은 완전히 멸망치 않도록 징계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회초리가 항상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이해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개토록 주시는 그러한 일이 있다면 그 가운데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것이 마땅한 삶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여러분, 강해지는 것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회개케 하시는 징계도 은혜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인식하고, 우리 에스겔서 오늘 내용을 보면서 코람데오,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앞에 있음으로 우리가 힘들 때 우리를 도와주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죄 지을 때는 하나님 철저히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는 우리들 매 순간 되도록 기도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코람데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로는 연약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길 원하시다가도 때로는 우리가 속상해하고 남들을 미워하고 또한 우리가 잘못된 일을 행할 때는 하나님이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든지 우리가 완악하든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당신의 사람으로 바로 서서 살길 원하십니다. 주여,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매 순간 바로 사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인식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될 수 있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 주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셨으니 주여, 오늘 기도하고 주님을 바랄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눈이 있는 그런 인생을 굳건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이끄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